나비야 먹어. 왜? 숨바꼭질? 어디 갔지? 나비야 어디 갔지? 까꾸. 그거 먹어. 왜? 맛 없는 거야? 간지러워? 그거 먹어. 그 나비 먹어. 응? 왜? 왜 이거 안 먹어? 응? 이거 먹어 이거. 아, 네가 싫어하는 거야? 잘라줘야지 먹는 거야? 먹고는 싶은데 너무 커? 어떻게 잘라주지? 일로 와. 나비야 이쪽으로 와.